엄마 손, 엄마 손.
자, 남해 여행 첫 번째 날 우리는 오월드에 왔어요. 석겸아, 여기가 어디라고요?
에브리드.
에버랜드? 오월드, 오월드. 자, 봅시다.
와, 저 사람, 석겸아, 저 사람 그림 그리는 거 봐봐. 우와.
기분이 어때요?
해줘요.
좋아요.
<laughs> 아빠는 기분이 어때요?
좋아요.
석겸이는 기분이 어때요?
해줘요.
해피해요? 아구 귀여워. 신나게 출발!
네.
아프리카 사파리에 왔습니다.
엄마.
<laughs> 왜 애한테 밑보여갖고 손도 안 잡아? <laughs>
여기 들어가면 곰 있나 봐, 곰.
금금 금금. 출발해줘.
말.
몇 마리 있어?
아휴, 대장금이 힘들어가지고 죽으려고 그러는. 자, 몸이 뭐, 무거우니 뭐 말이 안 듣네.
안녕, 안녕.
어우, 어우.
엄마 여기. 여기.
어, 가보자.
가보자.
여기 가다 여기.
가자.
어?
여기.
유모차 안 갖고 와?
나도 가요.
싫어.
내가 여기 하고 엄마가 소금이 무릎에 온다.
여기로 와.
내가 여기 엄마가 소금이 무릎에
<laughs> 엄마가 석겸이 무릎에 앉으래.
알았어.
귀여워. 아주 그냥 자기가 하고 싶은 걸 다 말해야 돼.
<laughs> 겁쟁이. 겁쟁이래요. 겁쟁이래요.
내가
아, 귀여워.
엄마 찾아봐.
우와, 석겸아, 여기 토끼가, 토끼가 여덟 마리가 있어. 들고 있어?
이거를 내가
응, 귀여워. 어디 가요? 석겸, 어디 가요?
석겸아, 토끼 제자리에 갖다 놔주자. 토끼 제자리에 갖다 놔주자.
이거
응? 들고.
석겸아, 거기 그냥 놔둬.
내가 제자리에 갖다 놓으랬는데?
갖다 놓은 사람이 갖다 놓게.
귀여워.
아유, 우리 석겸이가 애쓰네.
우와, 석겸아, 저기 별도 있고 달도 있다.
우와.
너무 예쁘다. 누가 있을까?
여기는
여긴 누가 있을까? 올라가 볼까? 조심조심 올라가 봐.
아무데나
<laughs> 아무도 없네. 어, 괜찮아? 괜찮아?
온상이라서 더울 줄 알았더니.
음.
다리 다리
석겸아, 여기 있잖아. 새를 찾아 떠나는 건가 봐. 새가 없어. 우리 빨리 새를 찾아보자.
저기 있다.
짹짹이를 찾아보자.
진, 저기 진짜 새는 없는 거 아니야?
진짜 새는 반대쪽에 있는 것 같아. 저기로 건너가야지.
아, 어우.
그쪽에 엄청 새소리가 나니까 석겸이가 글로 계속 간다고. 가보자. 오, 이쁜 거 많네.
다리
파인애플도 있네.
어우.
귀여워. 뒤에 있는 친구한테 말 걸어봐, 석겸아.
안녕, 백인. 너 몇 살이야?
뭐 뭐다야?
나는 두 살인데.
난 나는 새 마음이네.
뭐?
새 두 달, 새 배.
호박인가?
장다리 물떼새.
아, 장다리 물새새. 와. 석겸아, 우리 맨날 에버랜드에서 처음 홍학 봤는데 여기 너무 가까이 온다. 그치? 아.
아빠 거북이다.
안녕, 그래봐.
아빠 거북이다.
아빠 거북이야? 안녕.
니네 아빠 거북이다.
에, 새끼는 어디 있어?
새끼.
저 옆에 있네.
저쪽 옆에.
애기 거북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애기들 저기 있다.
아, 근데 얘 뭐 하고 싶은 거야?
얘 근데 여기 올라가고 싶은 거야?
<laughs>
내려가고 싶은 거야?
아니, 도와주고 싶네?
밀어주고 싶은
그지? 애기들 여기 있다.
귀엽다.
니네도 있네.
거야? 여기 있네, 애기.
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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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기 새.
앵무새래.
새, 엠, 엠, 새, 엠.
앵무새야, 안녕. 나 석겸이야. 해봐.
아니, 여기서 엄마 앞에서. 아들.
아니, 저 하얀 거 되게 이쁘네.
싱가포르
생가봐.
유황 앵무.
유황, 부채 유황 앵무.
음.
그거 뭐라고?
에어서
애완돌? 이거 누구, 누가 좋아해, 돌을?
구와
크아?
와.
그거 하나 갖다 줘.
<laughs> 안 돼.
진짜 웃겨.
여기서 가져가는 거 아니야. 어? 아니야? 우와. 잘하네.
나 석염이야. 나 석염이야.
안녕?
석겸아. 석겸아.
밤에
얘 봐라, 석겸아. 안녕?
엄마 아니
안녕?
안녕 해봐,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아니야. 너 가만히도 보는 거 맞아.
더 가.
안녕 해봐.
내가 볼 거야. 아니야?
아우, 시끄러워.
왜 저래?
저 밖에서 석겸. 안녕. 석겸아, 이리 와. 빨리 와.
오!
수련이다, 수련. 수련.
이거 미고 싶은가 봐.
뭐라고?
포도주, 포도주.
응? 아, 포도 샤인머스켓? 거기 한번 날라줘야 되는데 안 날리네? 아까 막 쫙 날리던데.
짹짹이가 뭐래? 석겸이 반갑대?
네.
음. 안녕, 짹짹아.
와! 이게, 이게 있어봐. 치키? 너네들, 에, 가고 싶는가 봐.
보안가 봐?
보고 싶다. 내 보고 사기.
꼬꼬새가?
보고.
새?
네.
앵무새야, 앵무새.
아무튼, 보고 사기 언니.
이거 먹고 싶은가 봐?
아니, 보고 사기 언니 와봐.
꼭꼭 숨어라 하고 있는 것 같대.
음. 아, 꼭꼭 숨어라 하고 있는 거야?
어, 여기에 지금 숨어 있잖아.
저기 구멍에 들어가서 습기가 할아버지 집에 거기 가보면 있어. 가볼까?
석겸아, 저기 예쁜 호박한테 가봐. 무서운 호박. 어, 석겸아, 추피도 호, 엄마랑 호박 만들었었는데.
왜? 진짜?
응.
석겸이도 만들까?
아니, 이거 봐.
안녕.
무서워 봐.
손오박.
아, 예쁘다.
핑크줄리가 아직 다 물이 안 들었어.
누구, 누구 아구나도 동물 아구나서 동물 아구가
너 이거 할 수 있어? 음. 파란개비, 파란개비 되게 잘 돌아갔지? 가자, 이제.
동물 아구나
어? 저기 봐, 이거 봐. 뭐야? 어머.
아우, 킹킹 진짜 멋있다.
얘 봐, 얘. 저기 봐, 얘 봐. 얘네
한 다리 다리 한 엄마 다리
다시? <laughs> 저기 봐봐.
다리
석겸아 핑크색 너무너무 예뻐. 할아버지 쫓아가봐. 엄마 아빠. 으! 다시 뛰어가. 할머니 뛰어가. 뛰어가. 귀여워. 엄청 예쁘게 찍었어. 야, 엄마랑 같이 찍을까?
아니 나 오늘 찍어줘.
아, 알았어. 이제 어떻게 가야 되지?
일리 내려가면 될 거, 될 것 같은데?
이렇게 하면 조금씩 일로 가.
여기 일로?
아니, 일리도 내려가도 되고, 저 끄트머리까지 가서 내려가도 되고.
아, 일로? 아, 주차장을 이제 가야 되죠. 주차장. 토끼 안녕해.
여기 가면 아주, 가면 아주 이쁘겠다.
그니까. 아니, 여기가 예쁜데 생각보다 기대 이상이야.
어.
<laughs>
처음에 들어와서는 좀 그랬는데.
와, 여기 멋있다.
어, 너무 예쁘다.
아, 잠깐만. 사진 재밌었지? 어, 멋있었어. 야, 그 조심해. 넘어질 것 같아, 아주.
하나 둘 셋. 이.
오, 너무 멋있다, 여기.
응.
외국 같아.
응.
슬슬 나가야 되겠다.
응.
어?
어? 멈췄네? 석겸이가 일로 와봐. 오! <laughs> 아, 귀여워. 아, 나 너무 귀여워. 아, 귀여워.
쫓아와? 예, 예, 예. 까마네.
어, 근데
응? 어떻게 가?
어떻게 가야 돼? 아, 이, 이, 아. 석겸이 다리 아프면은 유모차 탈까?
유모차 타고 갈래? 저기만 차가 많은데 유모차 타고 가자.